안녕하세요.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가족들과 캠핑을 나왔는데요. view가 너무 멋져서 여러분과 잠깐 나누고 싶었어요. 5월 19일 코스트코 가서 세일하는 템 스크린하고요. 주말에 캠핑 와서 리뷰합니다. White chicken과 버섯 소스로 만들어진 파스타 3불 off해서 5.99인데요. 이런 거는 몇 개 사서 쟁여두세요. 전자레인지에 8분 돌릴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stovetop에서 요리해봤는데요. 저는 다섯 식구라 이게 파스타가 약간 적어서 다른 파스타를 add했습니다. 저희 막내는 버섯을 싫어해서 처음에 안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굶으라고 하니까 먹더라고요. 저희가 teenager가 3명이라 처음에는 사이즈가 적을 것 같아서 안 살라고 했는데 소스가 충분해가지고 파스타 좀 add 하니까 아주 맛있고 좋더라고요. 레스토랑 quality 파스타를 단돈 6불에 먹을 수 있습니다. 위에 파마산 치즈 잠깐 뿌렸고요. 그리고 코스트코에서 파는 이거 샐러드 mix, 이거 아주 맛있어요. 이 안에 치즈랑 발사믹 소스인가요? 그거 들어있어서 그냥 mix 하시기만 하면 아주 편합니다. 파스타 6불 그리고 샐러드 mix 또 뭐 하면 한 10불 정도로 온 가족을 디너를 또 해결했어요. 코스트코에서 날마다 파는 치킨 알프레도 파스타도 3불 off 세일했는데요. 이거보다 맛이 더 난 것 같아요. 염증 자주 걸리신 분들은 turmeric pill 지금 세일하거든요. 저는 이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8불이나 세일해서 29이면 사니까 몇 개 사주세요. 하바리 치즈도 2달러 세일해서 6불 하니까 이것도 전 한 몇 개 집었어요. 캠핑 오면서 샌드위치를 몇 개 싸왔는데 치즈가 맛있으니까 잘 먹더라고요. 헨켈 프라이팬 세트 3piece 세일합니다. 이거보다 더 싸게 내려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2년 전에 샀는데 아주 만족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바꿀 때가 돼서 또 하나 사려고요. 오랄비 전동 칫솔이 35불 off해서 65불 합니다. 나이 드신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이 hand soap도 5달러나 off해서 지금 5달러뿐이 안 하거든요. dollar store보다 더 싼 가격인데요. 이거 하나 사서 온 화장실과 또 부엌에 잘 두고 쓰고 있습니다. 많이 discount 하니까 가시면 한 몇 개 집으세요. 프레첼 세일합니다. 저희 딸들은 이 프레첼에 hummus 찍어서 점심으로 잘 먹더라고요. Teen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초바니 less sugar Greek yogurt 세일합니다. 세일할 때마다 항상 4불 off해서 9달러면 사줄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이 샐러드 토핑은 처음 먹어봤는데 가격도 좋고 아주 맛있더라고요. 이것도 한 두어 개 집었습니다. Organic이고 캐나다산이고요. 그 안에 크랜베리 넛 종류들도 아주 많이 들어있네요. 아, 메로나가 세일합니다. 이런 거 세일해주면 코스트코에 우리가 참 감사하죠. 이 가격이면 오히려 한국보다 더 싼 가격인가요? 아주 반가워서 집었고요. 잘 먹고 있어요. 비비고 cilantro 들어가 있는 치킨 만두. 이거는 호불호가 강한 음식인데요. 저희는 떡국 끓여 먹을 때 이거 좀 넣으면 잘들 먹거든요. 4달러 세일해서 6달러면 사줄 수 있어요. 이보다 더 좋은 가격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캠핑 시즌이라 mosquito 스프레이 6불이나 discount에서 13달러면 아주 많이 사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안 샀습니다. 작년에 팩으로 샀더니 아직까지 안 쓰고 남아있더라고요. 주위에 나눠주실 분들은 사세요. 캠핑 시즌이라 캠핑 도구들이 많이 쌉니다. 7불이나 off해서 이 flashlight도 13달러인데 캠핑 왔는데 이 flashlight 안 산 거는 후회하고 있습니다.
큐릭 던킨 세일하네요. 돌아가면서 세일한 것 같아요. 4월달에는 스타벅스 세일했었는데 이번에는 던킨이 세일합니다. 또 아이들 좋아하는 치리오스 세일합니다. 시리얼도 돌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시리얼이 한 2불 off에서 한 이 가격이면 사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매달 다르니까 참고하세요. 스핀드리프 4불 off에서 11달러에 사실 수 있습니다. 이게 real 주스로 만든 거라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Sparkling water 중에서는 이게 가장 성분도 좋고 안전합니다. 처음에 마실 때는 sugar가 전혀 안 들어가 있어서 좀 맛이 없다는 느낌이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가 설탕에 중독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마시면 마실수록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마치 다방커피만 먹다가 원두커피에 눈이 띄인 것처럼. 성분이 carbonated water랑 그냥 주스, 그냥 그것뿐이 없습니다. 여기에 코스트코 frozen berry mix만 넣으셔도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라즈베리 라임, 레몬, grapefruit 세 종류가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와 레몬에 또 보드카 좀 넣으시면 아주 맛있는 칵테일이 되죠. 저는 마침 크랜베리 엑기스가 있어가지고 그런 몇 방울 같이 섞었더니 아주 예쁜 칵테일이 나왔습니다. 가끔 칵테일 만들어서 드시면 분위기 내실 때 좋습니다. 지금 캠핑 시즌 또 물놀이 할 시즌이 돌아와서 sunscreen도 종류별로 세일하고 있습니다. Keto 스낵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건강 스낵 찾으시는 분들 이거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아직 try는 안 해봤는데 성분은 아주 좋더라고요. 많이들 집으시더라고요. Charcoal도 4불 off에서 16달러에 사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크더라고요. 하나 사시면 올여름은 뭐 끄떡 없을 것 같아요. 아웃도어 그릴 종류가 전체적으로 다 세일이 많이 하니까 가셔서 이것저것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신 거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lawn chair는요, 세일은 하지 않는데 제가 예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나무로 되어 있는데 투박하지도 않고 접을 수도 있어서 쓰기에 아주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저희 남편 바지는 가끔 코스트코에서 삽니다. 이게 스판이라서 입기도 편하고 또 구김도 가지 않습니다. 브랜드는 항상 바뀌는데요. 스판 바지들이 세일할 때가 있어요. Probiotic, kombucha, organic 세일해서 웬만하면 사려고 봤는데요. 또 가까이 보니까 natural flavor가 있네요. 인공 맛을 첨가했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건강 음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는 건데 굳이 인공 첨가물을 넣을 필요가 있을까요? 석류 주스도 예전에 사서 한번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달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sugar가 34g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잘 먹는 팝콘이 buy one get one 세일해서 샀습니다. 이거는 치즈 스낵인데요. 아주 성분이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만큼 성분이 좋기도 힘든 것 같아요. 케첩, relish, 머스타드, 핫도그 먹는 피크닉 팩 세일합니다. 브라우니 브리들 buy one get one 세일합니다.